전기기사 실기 과목을 담당하는 김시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자, 저번에 이어가지고요. 자, 구십 번 문제 볼까요? 다음은 복도 조명의 에, 배선도이다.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그래가지고 지금 일, 사, 이, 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삼 로 스위치, 그 다음에 사 로 스위치, 삼 로 스위치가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자, 구십 번에 자, 구십 번 문제 보시니까 지금 양쪽에 지금 삼 로 스위치, 이게 저 이거, 이거 진하게 가지고 삼 이렇게 돼 있다. 그죠? 예. 자, 이럴 때 이제 선이 몇 가닥이 되겠느냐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는 얘기죠. 자, 이때, 자, 삼 로 스위치 쪽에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 되죠. 전체 이제 삼 로 스위치하고 사 로 스위치, 그 다음에 삼 로 스위치를 가지고 모두 다 뭐 한다는 얘기입니까? 전등 네 개를 다 형광등이죠. 형광등 네 개를 다 조정하겠다. 이런 의미입니다. 그럼 야, 그림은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삼 로, 그 다음에 됩니까? 사 로, 예, 스위치, 그 다음에 삼 로 스위치에서 우리가 형광등 다섯 개, 하나, 둘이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형광등을 어떻게 하는 얘기입니까? 다, 어, 조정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죠. 이거 삼 로 스위치, 예, 에스 쓰리, 그 다음에 요거 사 로 스위치, 에스 포. 자, 요거 삼 로 스위치, 이렇게 하면 되죠. 삼 로 스위치. 자, 그러면, 어, 우리가 앞쪽에, 자, 어, 일 번은요. 일 번은 여기에 해당된다. 그죠? 삼 로 스위치 쪽에서 나가는 쪽이니까 하나, 둘이, 셋, 한 개, 두 개, 세 가닥이 되겠고, 그죠? 일 번은. 자, 일 번 분에 세 가닥이 되고, 그 다음에, 자, 사 로 스위치 이 번 있는 애 됩니까? 이 번. 이 번은, 자, 여기 사 로 스위치에서 나가는 쪽이니까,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가면서 이 번은 어디 됩니까? 네 가닥. 자, 네 가닥이 양쪽으로 다 나가버린다. 그죠? 그러면 사 번도 당연히 네 가닥이고요. 삼 로 스위치. 자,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요. 여기를 기준으로 하면서 어디 됩니까? 하나, 삼 로 전체니까요. 한 개, 이거 하나, 그 다음에 두 개, 세 개의 형태로 가버립니까? 삼 로 전체니까. 하나, 하나, 둘이, 삼 로 자체 이제 스위치, 이 안, 안쪽은 다 됐다고 보면 돼요. 하나, 둘, 세 개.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. 그죠? 자, 여기도 야는 하나, 네 쪽, 안쪽으로는 다 됐다고 보면 되죠. 두 개, 세 개, 아, 한 개, 전체 다 연결됐다고 보면 되니까요. 두 개, 세 개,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. 내부적으로 사 로 스위치는 자, 양쪽으로 네 개씩 간다. 네, 그림은 자, 그래서 회선수는 우리가 세 가닥, 예, 앞쪽에 세 가닥, 네 가닥, 세 가닥, 네 가닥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형광등, 어, 이 번은 형광등 심벌이고, 그 다음에 실선은 이거 뭡니까? 이거는 천장 은폐 배선이고, 이때 요, 요, 요게 바로 요 삼 로 스위치, 요거 이렇게 하면 사 로 스위치 이렇게 되다, 그죠? 사 로 점멸기, 사 로 스위치 되고요.
그 다음 구십이 번 같은 경우는 구십이 번, 어, 구십일 번요. 자, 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? 다음 그림은 옥내 전등 배선도의 일부를 표시한 것이다. 일에서 사까지 전선수를 기입하시오. 다, 단 접지선은 제외하고 최소 가닥수를 기입하시오. 이랬습니다. 지금 거기에 보시면 A가 에이에이 전등 백열등을 가리, 어, 조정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비씨는요. 비씨는 삼 로 스위치인데 뭐 두 개가, 두 개가 B 전등 두 개 어, 조정한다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C는 예, 단극 스위치가 C 세 개의 전등을 우리가 뭐 합니까? 어, 조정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이런 얘기니까 결국은 나를, 어, 만들어 보면요. A 스위치, A가 스위치 그냥 한 개입니다. A 스위치 한 개가 뭘 조정한다는 얘기입니까? A 전등 두 개를 조정한다. 전등 두 개. 두 개를 조정하는 거. 이, 이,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B는 삼 로 스위치예요. 삼 로 스위치가 두 개다. 그죠? 삼 로 스위치 두 개. 삼 로 스위치 두 개. 두 개가 뭐 한다는 얘기입니까? 비비를 두 개를 동작한다. 비비 두 개를 동작한다. 비비. 요 에이에이다. 그죠? 에이에이 동작을 시키고요. 그 다음에 지금 C번은, C번은 단극 스위치다. 그죠? 단극 스위치 C가 뭘요? C 세 개를 조정한다는 얘기죠. C 세 개. C 세 개. C, C, C 세 개를 이렇게 조정한다. 예. 뭐 온오프 하는 얘기죠. 이거, 이거는 삼극 스위치다. 그죠? 삼극 스위치로 두 개로 비비를 조정한다. 지금 여기 보시면요. 그러면 일 번에 해당되는 거 뭡니까? 자, 여기에 일 번 쪽에 해당되는 거. 지금 일 번에 해당되는 게 지금 일 번. 일 번. 요 사이죠. 사이. 예, 한 개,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 세 개. 이렇게 됩니까? 세 개. 음, 그 다음에 요, 여기는 이 번에 해당되니까 요 두 개. 그죠? 두 개. 그 다음에 요 삼 번은 여기 어디 됩니까? 삼 번은. 요 삼 번 여기는요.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공통으로 묶어서 다섯 개. 그 다음에 요, 이거는 뭡니까? 이거 사 번 두 개. 그 다음에 없나요? 예, 없습니다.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세 개. 하나, 두 개, 노예부 세 개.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선은 지금 몇 번인가? 요게 이 번이죠. 이 번. 요거 이 번. 두 개. 그 다음에 요 삼 번. 삼 번이니까 삼 번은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. 그죠? 삼 번. 그 다음에 사 번은 지금 C하고 B하고 사이 요거잖아요. 두 개. 삼 번, 사 번이 두 개. 됐나요? 네, 됐습니다. 음, 됐고요. 이거는요. 이거는 한 개, 두 개, 세 개. 그죠? 세 개. 됐습니다. 예, 됐고요. 구십이 번 같은 문제도 구십이 번.